내전 중에 있는 나라가 있고 또 어느 나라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문제가 되고 현재 한국 같은 경우에는 비가 또 너무 오지 않아서 농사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또 유럽 한편에서는 유로 이천십이 년이라고 하는 축구대회가 펼쳐져서 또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고 있는 장면들을 보게 됩니다. 이 인생의 드라마들을 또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를 접하면서 우리들은 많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특별히 또 뉴스만 접하면서 깨닫는 것이 아니라 영화를 볼 때도 깨닫게 되고 또 한편의 드라마를 보면서도 깨닫게 됩니다. 한국에서 방영됐던 그 드라마 가운데 역사극이 있습니다. 사극이 있는데 제목이 뭐냐면 무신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이 드라마의 배경은 뭐냐면 그 최충헌이라는 사람이 무신 정권을 설립했던 고려 말기를 배경으로 하는 그런 사극입니다. 거기에 주인공이 하나 등장하는데 이름이 김준입니다. 이 김준은 나중에 고려의 최고의 권력자가 됩니다. 그리고 또 최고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의 출생은 비천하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노예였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도 노예가 되고 또 아버지가 주인을 배반하고 도망가서 또 다른 주인을 섬기고 또 그 아들은 버려지고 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을 겪게 됩니다. 당시의 노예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하급 그런 계급에 속할 정도가 아니라 마치 짐승 대우를 받는, 사람 취급을 못하는, 못 받는 아주 비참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가 종이었지만 그에게 기회가 주어집니다. 뭐냐면 이 운동경기 격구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다시 한번 여러 가지 꿈을 꾸시는 기회가 주어지는데 그는 이 운동경기 격구를 통해서 사랑하는 여인을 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주인을 만나게 되는데 그의 꿈은 뭐냐면 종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노예로 사는 것이 아니라 가신이 되는 겁니다. 신하가 되는 것이고 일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회가 주어졌을 때마다 목숨을 내겁니다. 그리고 주인을 위해 충성합니다. 그리고 기회가 그에게 기회가 주어졌고 마침내는 최고의 권력자까지 오른다라고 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보면서 한 가지를 생각했습니다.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종으로 태어났다. 노예로 태어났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그리스도를 몰랐을 때에 우리의 상태가 이런 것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아무런 희망도 없었고 죽음의 그림자가 우리 앞에 늘 놓여 있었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우리는 지나던 인생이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될 것이 없었고 바뀔 것이 없었습니다. 영원히 종노릇 자체가 우리에게 주어진 숙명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를 죄의 권세로부터, 종노릇의 권세로부터 해방시켜 주시고 십자가에서 아들을 죽이심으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종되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가 하나님의 의로움을 입은 의로운 존재가 된 겁니다. 아무런 희망도 없었던 우리에게 하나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보화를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고부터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모신 이후부터 우리의 꿈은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위대하신 사랑을 더 많이 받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진 위대한 사명들을 잘 감당할까? 이것이 바로 예배였고 이것이 신앙이었고 이것이 기도였습니다. 여기까지 우리는 그렇게 왔습니다. 때로는요, 이 꿈을 멈추지 않고 지속해서 해나가는 신앙의 위인들의 모습을 발견하며 용기를 얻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모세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후로 영원한 성장을 지속해 나갑니다. 그의 상승 욕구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무엇을 향하여 그는 그렇게 목말라 했고 무엇을 향하여 그는 그렇게 뛰어오르기를 원했는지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줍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사람이 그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셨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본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런데 유독 하나님을 본 사람이 나타납니다. 이 모세라고 하는 인물이에요. 하나님을 확실하게 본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얼굴을 대면하고 이야기했던 존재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또다시 우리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보게 되면 누구나 다 죽습니다. 하나님을 본 자가 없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나님을 대면한 자가 여기 있고 하나님을 대면하면 죽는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대면하여 본 자가 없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또 대면하여 봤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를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마치 항상 보고 있으면서도 아직 보지 못했다고 말하는 것처럼 지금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셨다는 성경의 증거가 마치 사실이 아닌 것처럼 모세는 지금 하나님 보기를 갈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얼굴을 보기를 원하고 당신의 영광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 전에 이미 하나님과 만났다고 해놓고 하나님의 얼굴을 봤다고 해놓고 오늘 삼십삼 장에서는 또다시 못 본 것처럼 하나님을 한 번도 만나지 못한 것처럼 당신만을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갈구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더 큰 은총을 주시기로 작정하시고 이 간구하는 청원자의 간구를 들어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서 우리 인간의 육체는 원죄의 결과 때문에 늘 어둠의 그늘 가운데 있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우리 인간의 육체는 오염되어 있기 때문에 타락하려고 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요, 우리의 육체는 어떠한 경우라도 아무 도움을 받지 않아도 계속해서 타락하려고 하는 속성이 우리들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은 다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시고 성령이 오신 이후로 우리는 정결하게 되었고 깨끗하게 되었고 또 세상 것들과 관계를 끊어버리게 됩니다. 그러고 나면 빛이 되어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계속된 상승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높이 오르고 싶고 더 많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갈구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영원히 목말라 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이 오시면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한시도 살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아무리 많이 축복하시고 아무리 많이 보여주셨어도 마치 한 번도 안 본 것처럼 한 번 더 보고 싶고 한 번 더 대면하고 싶고 한 번 더 만지고 싶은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영혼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하나님을 안 영혼들은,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와 있는 이러한 영혼들은요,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앞에 것을 바라보도록 성령은 우리들에게 오늘도 격려하고 계시고 그렇게 만들고 계십니다. 하늘의 것을 잡으려고 하는 욕구를 통해서 우리들 가운데는 하나님께 계속해서 가까이 나가고 싶은 놀라운 소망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모세는 그리스도와 또 하나님을 만난 이후로 이 상승 운동을 결코 멈추지 않았고 어떤 한계에도 도달하지 않게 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이 절에 보면 야곱이라고 하는 인물이 나옵니다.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야곱이 사닥다리에 발을 들여놓은 이상 그는 계속해서 한 발 한 발 올라갑니다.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하며 어디로 가든지 내 편이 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위대한 축복을 가슴에 안게 됩니다. 왜 그가 사닥다리 하나하나를 계속해서 올라갔냐면 그가 성취한 것보다 더 높은 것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영혼은요, 오늘 내가 갖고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그곳에 있는 것을 발견한 영혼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는 자들은요, 오늘 멈추지를 못하게 되는 겁니다. 모세도 동일했습니다. 모세의 인생과 여정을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는 구름 아래에서 장막을 치잖아요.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했던 지도자입니다. 바위에서 나오는 물로 갈증을 해소했던 어마어마한 사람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양식을 먹고 살았습니다. 그가 발을 높이 쳐들었을 때에 대적을 무찌를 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나팔 소리를 듣고 암흑 속으로 들어갔고 손으로 만들어지지 않은 하나님의 성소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제사장이 갖는 위대한 비밀도 배웠습니다. 그는 우상을 파괴했으며 하나님께 탄원했고 기도했고 중보했던 민족의 지도자였습니다. 또한 백성들의 죄악 때문에 부서져버린 율법도 또다시 회복시켰던 하나님의 선지자요 제사장이었습니다. 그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주신 영광 때문에 눈이 부실 정도입니다. 우리의 신앙하고 우리의 인생 여정하고 우리의 믿음의 모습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화려하고 눈이 부십니다. 그러나 그렇게 높은 단계까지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더 높은 단계를 추구하면서 결코 만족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오늘 십삼 절에 보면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알려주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지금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도 눈이 부신데 오늘 하나님께 나가서 그가 드렸던 기도가 뭐냐면 주의 길을 내게 보여주옵소서. 내게 주를 알려주옵소서. 나로 은총을 더 입게 하여 주옵소서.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겨달라고 하는 그 위대한 기도를 계속해서 더욱 드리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더 큰 능력으로 채워지기를 원하면서 하나님 보기를 갈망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서 은총을 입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네가 지금 말하면 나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네가 하는 얘기를 내가 마치겠다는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너의 이름만으로도 너를 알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되면 여러분 부러울 게 뭐가 있겠어요? 하나님이 네가 말하면 내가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더 이상 바랄 게 뭐가 있었겠어요? 그런데 모세의 영혼은 여기서 멈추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더 기도하는 게 십팔 절에 나옵니다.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당신을 보고 싶습니다. 당신의 영광이 어떤 것인지를 내게 보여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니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오늘 모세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끝까지 상승하여 올라갈 수 있었던 비결이 뭐냐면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푼다. 하나님이 돕고 싶은 사람, 축복하고 싶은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축복하시겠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의 자격이나 여러분의 행위나 여러분의 업적 때문에 축복하시는 것이 아니라 은혜 주고 싶은 사람을 나는 축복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긍휼을 베풀 자에게 나는 긍휼을 베풀겠다. 어떤 자가 긍휼을 베푸느냐? 우리는 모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시겠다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불쌍히 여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오늘 하나님 앞에 긍휼히 여김을 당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눈물을 하나님이 긍휼히 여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요, 하나님과 모세가 나누었던 대화 내용입니다. 그리고 기도의 내용이에요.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은총을 베푸신다. 하나님께 간청했던 요구의 높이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끝없는 관대하심으로 모세를 품에 안고 계십니다. 그리고 대하고 계십니다. 이십 절에 보면 충격적인 말씀이 나옵니다. 또 이르시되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라. 지금까지 잘 해왔는데요, 마지막 요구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너는 내 얼굴을 보지 못한다. 거절이에요. 안 된다는 겁니다. 내 얼굴 보면 너는 죽기 때문에 안 된다, 그런 얘기. 나를 보고 살 자가 없다, 산 자가 없다. 이게 성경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거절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이게 바로 이십 절 말씀이에요. 거절하시는 것 같은데 들어주세요. 어떻게 들어주시냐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들어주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으로 들어주시게 됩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하나님은 오늘 거절하시고서 내 옆에 한 장소가 있는데 그 옆에 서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모세를 인도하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오늘 여러분의 기도가 거절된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은 거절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장소에 저와 여러분을 세우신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놀라운 일을 예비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만들고 계신 것입니다. 이 합력의 선이 어떤 것인지를 오늘 하나님은 모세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가 내 얼굴 보기를 원했지, 얼굴 보는 게 어떤 것인지, 대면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오늘 말씀하여 줍니다. 장소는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장소는 제한된 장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양적인 것을 가리키는 것도 아닙니다. 양적인 것이라고 하는 것은 측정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모세를요, 무제한적으로 무한한 곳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장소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오늘 성경 구절을 쉬운 말로 해석하면 이런 뜻입니다. 너 모세가 자신의 성장에 결코 만족하지 않고 앞에 있는 것을 계속해서 추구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선이 어떤 한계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또한 나와 함께하는 장소는 너무도 위대해서 그 누구도 다다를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너의 성장과 노력은 결코 멈출 수 없는 것이다. 오늘 너의 기도는 결코 멈추지 말아라. 나를 향한 열망과 나를 향한 요구는 결코 멈추지 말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거기에 제한되는 것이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하나님은 거절하셨거든요. 이게 도대체 어떤 말씀인가? 이십이 절에 보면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바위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하나님이 안 보여주신다는 게 아니라 지나가시겠다는 거예요. 나타나시겠다는 거예요. 오늘 모세를 대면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모세가 죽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보게 되면 사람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죄인은 절대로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거절하셨다가 결국은 들어주셔요. 내가 지나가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모세는 죽는데 하나님은 그 다음에 말하십니다. 바위 틈에 너를 숨겨두리라. 내가 너에게 나타날 것이며 보여줄 거다. 그런데 내가 죽지 않도록 너를 바위 구멍 속에 집어넣어서 너를 숨겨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으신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여기느니라. 오늘 내가 무너질 것 같으면 하나님은 하늘의 장막을 세우십니다. 오늘 내 요구가 거절된 것 같으면 하나님은 지나가십니다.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만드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늘의 장막이 바위에 난 구멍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바위 틈에 우리를 숨긴다라고 하는 얘기는 하늘의 장막 비밀한 곳에 우리를 밀어넣으시고 하나님의 위대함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겠다는 얘기입니다. 바위가 성경이 뭘 가리키냐면 예수님을 가리켜 주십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품 안에 밀어넣으시고 그리스도의 품 안에 있는 모든 자들을 살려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떤 환경의 어려움이나 때로는 조건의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거절하신 것처럼 들으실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거절하지 않으시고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품 안에 밀어넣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응답하여 주십니다. 오늘 또 시편 구십일 편 일 절 사 절에 보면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이게 바로요, 손으로 너를 덮으신다는 얘기. 오늘 나타나면 내가 죽을 것 같으니까 하나님은 나타나긴 나타나셨는데 오늘 하나님의 손으로 오늘 모세를 덮고 계시는 거예요. 지존자의 전능자의 은밀한 손이 우리를 가리시고 그의 날개가 우리를 품으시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셨지만 오늘 우리는 결코 죽지 않고 그의 영광 가운데 서 있을 수 있는 이유는 그의 손이 우리를 덮고 계시기 때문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덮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사는 이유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도 응답받는 귀한 역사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오늘 하나님이 모세에게 보여주신 게 뭐냐면 얼굴을 보여준 게 아니라 등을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날 때 뻣뻣하게 서서 보게 하신 것이 아니라 바위 틈에 숨기시고 그것을 손으로 가리시고 지나가신 다음에 등을 보게 하여 주셨습니다.
얼굴을 볼 수는 없었으나 등을 보여주신 따뜻한 사랑을 알게 해주셨고 얼굴을 본다는 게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준 거예요. 성경이 얘기하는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라고 하는 의미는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 보기를 갈구했던 모세는 이제 하나님을 어떻게 볼 수 있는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는지, 즉 하나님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그를 따르는 것이 곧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장소에 우리를 몰아넣으실 때에 우리는 그 장소에 서 있게 되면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병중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 장소에 몰아넣으시면 하나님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손으로 여러분의 얼굴을 가리우셔서 여러분을 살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응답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지나가심은 그를 따르는 자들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지나가셨다. 그를 따르고 기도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끝까지 응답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길을 모르는 사람은 자신의 여정을 안전하게 마칠 수 없기 때문에 인도자의 뒤를 따라가야 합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미래를 알지 못합니다. 우리의 건강을 장담하지 못합니다. 자녀의 미래를 우리는 장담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를 안내하는 인도자는 이 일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분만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분 따라가려면 뭐 보고 따라가야 되냐면 앞서가시는 주님의 등 보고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하나님은 모세에게 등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위대하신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때로는 거절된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은총을 입을 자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 자에게 긍휼히 여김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안전한 바위 틈에 숨기시고 그의 오른손으로 덮으시고 지나가시면서 그의 등을 보는 위대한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인생길에서 하나님의 등을 보고 따라가게 되면 결코 길을 잃어버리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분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은혜를 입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종되었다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오늘 여기서 멈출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로 조금만 더 가까이 가고 하나님을 갈구하고 하나님을 열망하고 사모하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여러분의 기도의 현장에, 여러분의 간구의 중심에 찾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위대하신 도우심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위대한 손길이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귀한 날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함께 일어나시겠습니다.